자, 오늘은 어떤 탬퍼를 써볼까? 어느 것을 고를까요? 딩동댕동 티타뽕. 어? 얜 탬퍼가 아닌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오늘은 탬퍼 구조에 따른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탬퍼는 이제 핸들이 없는 핸들리스 탬퍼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이 있는 핸들 있어 탬퍼가 있습니다. 어, 네, 당연히 핸들 있어 탬퍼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없는데 오늘만 핸들 있어 탬퍼라고 얘기할게요. 어, 우리가 만약에 프로 바리스타를 조금 꿈꾼다 그러면은 당연히 핸들 있어 탬퍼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가 tamping을 할 때는 손목을 일자로 쭉 펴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자세를 취해야지만 tamping을 많이 해도 손목이 아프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커피 퍽에 힘을 가할 때도 핸들 있어 탬퍼를 사용했을 때 내가 퍽에 얼마만큼의 힘을 가하고 있는지 가장 직관적으로 알기가 쉽기 때문에 마스터 했을 때는 그 어떤 탬퍼보다 사용하기가 편한데요. 문제는 마스터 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핸들리스 탬퍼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핸들리스 탬퍼 같은 경우에는 tamping을 할 때 이렇게 손목으로 tamping을 하기 때문에 손목에 과부하가 걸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요, 엄지나 검지 쪽에 손가락에 부상을 당할 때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이 핸들리스 탬퍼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으로 tamping을 하기 때문에 손가락이 다쳐도 tamping을 전혀 문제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tamping을 할 때 강제로 수평을 잡을 수 있는 가이드가 있는 탬퍼와 가이드가 없는 탬퍼가 있습니다. 얘는 distributor기는 하지만은 역시나 강제적으로 수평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카페 사장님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직원들 사이에 실력 차이가 발생했을 때 커피를 내리는 사람에 따라 가지고 커피 맛이 달라진다라는 부분인데요. 어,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강제로 수평을 잡을 수 있는 탬퍼를 많이 고민하시는데요. 다음 내용을 조금 보시면은 내용이 조금 더 흥미롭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가압식 탬퍼와 비가압식 탬퍼입니다. 어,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많이 강조했었는데요. 이 tamping을 아주 살살 하나 아니면은 엄청 세게 하나 실제 에스프레소 추출 시간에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맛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자, 이렇게 조금 누르니까 이제 퍽은 더 이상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가 힘을 주면은 이제 압력이 올라가죠. 어, 그런데 이렇게 강제로 수평을 잡는 탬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안 들어가는 데서 라인이 딱 걸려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아무리 힘을 여기서 더 많이 줘도 탬퍼가 부서지지 않는 이상 커피 퍽에 더 이상의 압력을 가할 수는 없습니다. 어, 이렇게 생긴 핸들리스 탬퍼도 마찬가지로 아무리 세게 눌러도 커피 퍽에는 압력이 가해지지가 않습니다. 어, 이렇게 수평을 잡을 수 있는 기능은 좋지만은 압력을 가할 수 없는 단점을 극복시킨 게 이 스프링 탬퍼인데요. 어, 자, 여기 있는 탬퍼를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위아래로 작동합니다. 자, 이런 스프링 탬퍼의 장점은요, 이렇게 강제로 수평을 잡지만은 압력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탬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꾹 누르면은 수평도 강제로 잡으면서 커피 퍽에 압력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의 구조인데요. 이 베이스의 밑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평평한 flat tamper가 있고요. 어, 그리고 가운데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 curved tamper가 있습니다. 어, 이 tamper가 얼마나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지에 따라 가지고 American curve, Euro curve로 나눠지는데요.
자, 일반 flat tamper와 다르게 이 curved tamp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톡톡 치면은 꼭 오뚜기처럼 막 흔들립니다.
어, 일단 curved tamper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내용이 길어가지고 간단하게만 요약해드리면은 어, 이 curved tamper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한 십 년 전쯤에 인텔리젠시아의 블랙캣이라고 하는 tamper가 출시하면서 한때 순간적으로 반짝 인기를 끌었다가 요즘은 쓰는 분들도 거의 없고 파는 곳도 거의 없습니다. 어, 우리가 flat 타입의 tamper를 사용해가지고 tamping을 한 다음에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면요, 어, 우리 흔히 도넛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에스프레소 추출이 가장자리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운데로 모아지는데요. 어, 그래서 가장자리부터 추출이 되니까 이거를 보고 side channeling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 side channeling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면서 만들어진 게 이 curved tamper인데요. 어, 이 curved tamper를 사용해가지고 tamping을 하면요, 당연히 가운데 부분이 볼록 튀어나와 있으니까 가운데에 있는 원두가 가장자리로 밀려나게 되는 구조를 띱니다. 어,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면요, 물은 원두가 가장 없는 가운데부터 추출이 시작되고 가장자리는 원두가 많으니까 그 다음으로 추출이 되겠잖아요. 그러니까 아, side channeling을 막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어, 그런데 조금만 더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요, 가운데는 원두가 없고 가장자리는 원두가 많잖아요. 그래서 가운데부터 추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반대로 이걸 보고 center channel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은 이 side channeling이 나쁘냐 center channeling이 나쁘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 이 side channeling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 발생하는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 flat tamper 하나만 사용해도 side channeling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추워요.
<clears throat> 자, 최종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tamper들을 조금 설명드리면요. 자, 얘는 렉바바라고 하는 tamper인데요. 제가 얘를 사용한 지는 거의 한 팔 년 정도 됐는데 어, 굉장히 튼튼하고 좋습니다. 어, 이 tamper의 무게는 사백구십이 그램인데요. 처음 렉바바 tamper를 들어본 사람들은 어, tamper가 왜 이렇게 무거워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어, 계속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 묵직한 tamper 맛에 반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tamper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이 tamper의 무게만으로도 tamping이 된다라고 하는데 예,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어, 이 풀만탬퍼 같은 경우에는 저희 거래처에서 한번 사용해 봤는데 진짜 찍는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감동받아가지고 하나 또 샀는데요. 어, 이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들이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또 링이 있습니다. 이 링을 빼고 사용하면요, 이 손이 작은 여성분들이 사용하기도 되게 편하고 어, 이렇게 링을 추가적으로 몇 개 더 주는데 어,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손이 큰 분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손가락을 지지하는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어 가지고 미끄러지지도 않고 되게 좋아요. 어, 이 tamper의 무게는 삼백팔십이 그램인데요. 어, 이 렉바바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얘는 페사도 tamper인데요. 처음 들었을 때 정말 묵직한 느낌을 받습니다. 어, 이 tamper의 무게가 오백구십육 그램입니다. 거의 한 근. 어, 이 페사도 탬퍼 같은 경우에는 구매할 때 옵션으로 이 수평을 강제로 잡을 수 있는 툴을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 툴을 구매하시면은 수평은 강제로 잡을 수 있지만은 이 툴로 인해 가지고 압력을 줄 수 없어서 이제 비가압식 tamper가 되겠죠. 얘를 이렇게 빼시면요. 아, 손목 아파. 어, 자, 이렇게 기본적인 클래식한 tamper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가이드를 빼도 오백오십 그램이어가지고 탬퍼 자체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탬퍼 중에서 가장 무겁습니다. 잡아보면은 엄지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 tamper는 기본적으로 핸들 있어 tamper고요. tamping을 할 때 손목도 일자로 필 수가 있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평을 잡을 수가 있고 이렇게 tamper를 누르면은 puck에 압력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완벽한 tamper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 tamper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우리가 tamping을 할 때는 이렇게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 가지고 베이스 부분을 딱 잡는데요. 어, 그런데 이 지지대의 크기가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tamping을 할 때 힘을 조금 세게 가하면요, 엄지와 검지가 아, 조금 아픕니다. 어, 이 지지대를 조금 잡기 편하게 살짝만 더 크게 만들어 줬으면은 정말 잘 사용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하루에 커피를 뭐 한두 잔 정도 드시는 홈바리스타 분들이 사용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이 탬퍼 구매하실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하나 설명드리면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렉바바도 리플인데요. 어 이 탬퍼의 리플 베이스는 조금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tamping을 하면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원두가 다 박힙니다. 어, 이 렉바바의 리플은 tamping을 많이 해도 원두가 거의 안 끼는데요. 민자인 flat tamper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렌즈 프로 탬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핸들리스 템퍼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역시나 여기 라인이 있어가지고 수평을 강제로 맞출 수가 있고요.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쏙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커피퍽에 직접적으로 압력을 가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렌즈 프로 템퍼에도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어, 이 템퍼가 조금 추운 환경에 있잖아요. 이 누르는 게 굉장히 조금 뻑뻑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고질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저는 이 렌즈 프로 템퍼는 거의 항상 머신 위에 올려놓고 사용합니다. 이게 따뜻하면 잘 작동하는데 추우면은 항상 조금 이렇더라고요. 네, 오늘은 제가 사용해본 다양한 템퍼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상황에 알맞는 탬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쾌빠! 제가 만약에 카페를 운영한다고 치면은 아, 저는 아마 오토 탬퍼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일단 tamping의 압력도 이제 고정적이고 수평도 잘 맞고 손목도 안 아프고 빠르고, 제가 나중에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은 오토 탬퍼 비교 영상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쾌빠!